이천십구 년 새해가 떠올랐습니다. 새해를 맞아 특별한 계획을 세우셨나요? 아마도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계실 텐데요. 다이어트를 이겨내기 위한 적, 트랜스 지방에 대해 영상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지방들은 추운 겨울철 보온과 장기 보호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유불급, 과다하게 섭취하면 비만으로 이어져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죠. 지방은 크게 불포화 지방과 포화 지방으로 분류합니다. 각 지방은 글리세롤과 지방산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지방산이 포화되어 있다면 포화지방산, 그게 아니라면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합니다. 불포화된 지방은 포화된 지방보다 불규칙한 외형적 구조를 가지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상온에서 액체 상태이죠. 반면 포화 상태의 지방들은 분자 간 결합이 상대적으로 강하기 때문에 상온에서 고체 상태를 이룹니다. 이러한 구조적 차이는 불포화 상태에 따른 결과입니다. cis, trans 형태에 따라 불포화 구조가 형성되며 특히 trans 구조의 경우 각종 질병의 원인은 물론 체내 배출이 거의 되질 않습니다. 따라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trans 지방에 대해 경고하고 영양성분표에도 그 양을 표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식품 영양 분석표 표기는 영 점 오 그램 미만일 경우 영 그램으로 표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성분표 맹신은 좋지 않습니다. 겨울철 춥다고 실내에 머물기보다는 가벼운 운동으로 건강한 습관을 키우는 것은 어떨까요?